온 세상 게이머들의 축제 스팀 여름 세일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는 7월 7일 오전 10시까지 진행되는 세일인데요. 아니 이번 여름 더운 거 밸브님들이 어떻게 아셨는지 화끈하게 세일을 들어갔는데요. 자, 프느느가 이 할인 행사에 빠질 수는 없죠. 여러분께 어떤 게임을 사면 좋을지 그리고 그 게임이 어떤 게임인지 한번 쇽샥 정리해보면 좋을 것 같아 준비해봤는데요. 정말 미친듯이 할인을 많이 하고 있으니 오늘 영상 외에 다른 게임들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은 한번 스팀 상점 페이지를 방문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아무튼 자, 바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프느느의 개인적인 취향 위주 게임으로 소개해드리는 특집으로 이외에 명작 게임이 많은데 왜 소개 안 하냐라고 하신다면 미안해요.
How long has it been since I kissed you? I don't wanna wait. How long has it been since you held?
사이버 귀신 펑크 중독 프느느에게 있어서 사이버펑크 2077은 정말 재미있는 게임이었습니다. 잠깐, 프느느가 정말 좋아하는 장르여서 그런 겁니다. 네네, 버그 많고 말도 많았던 게임인 거 잘 알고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이젠 다릅니다. 정말 많은 모션, 버그, 이펙트 등이 수정되었고 특히나 PC 버전에선 매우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임이죠. 사이버펑크 2077이 현재 50% 할인 중입니다. 최근 스팀 할인 행사에서 매번 반값 할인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차세대 기기 전용 업데이트 패치 이후 심각한 버그 같은 것은 전부 수정되어서 아직 안 해보신 분들이 계시다면 플레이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곧 8월에 공개될 넷플릭스 애니메이션을 더욱 재미있게 볼 수 있게 해주는 작품일 뿐더러 게임 자체에 재미가 없는 것은 절대 아니니까요. 아니 뭐 안 하겠다면 할 말은 없습니다만. 얼마 전 여러분께 소개한 바 있는 시리즈이기도 하죠. 아캄 트릴로지, 그중 마지막 작품인 아캄나이트가 현재 한화 4,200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오래된 게임이기도 합니다만 이 게임 발매 당시 PC판 그래픽 최적화 이슈가 심각하게 있어서 많은 게이머분들이 어쌔신 크리드 유니티의 재림이다 라는 말을 할 정도였죠. 아무튼 그런 안 좋은 이슈는 전부 수정이 되었으니 여러분은 그냥 즐기시면 됩니다. 7년 전 게임이 맞나 싶을 정도로 준수한 비주얼을 보여주는 게임인데요. 배트맨의 딥한 스토리를 즐기고 싶은 분들께는 반드시 추천하는 게임이기도 하죠. 물론 후반부에 가서 조금은 진이 빠지긴 합니다만 30시간 이상의 콘텐츠 분량을 보유한 게임을 4,200원에 살 수 있다는 것은 이득 아닐까요? 얼마 전 풀 프라이스를 주고 사버린 프느는 오늘도 할인 실패를 알린 게임입니다. 네, 발매된 지 1년도 안 된 게임인데 절대 반값은 안 하겠지 하고 얼마 전에 구매했습니다만 이렇게 여름 세일을 맞이하여 반값으로 찾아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게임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인데요. 발매 초반부터 지금까지 일관된 평가가 나오고 있는 게임이기도 하죠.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멤버임을 느낄 수 있는 게임 플레이와 끝내주기 좋은 BGM, OST 등 코믹스 기반 게임답지 않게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게임이기도 합니다. 다만 문제가 있다면 게임도 재밌고 내용도 알차고 풍부한데 한국어 번역 퀄리티와 함께 자막 출력 문제가 지속적으로 발견되고 있다는 점일까요? 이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이건 하루빨리 수정 좀 해줬으면 좋겠네요.
이 게임도 푸느느가 자랑스럽게 풀 프라이스로 구매한 게임이죠. 니어 레플리칸트. 기존에 있던 동명의 게임을 리메이크한 작품으로 여러가지 조작감과 함께 스토리적인 보완이 이루어진 작품입니다. 니어 오토마타 이전의 이야기를 그리고 있는 게임이죠. 몸이 아픈 여동생을 위해 여정을 떠나 치료약과 치료 방법을 찾아가며 겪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후 후속작 니어 오토마타 이전 시간대를 그리고 있는 작품입니다만 정작 세계관적으로 크게 연관이 있는 것은 아니어서 독립적으로 플레이해도 전혀 무방합니다. 니어 오토마타와 비슷한 방식의 전투, 다양한 sub quest, JRPG다운 파고들기 요소뿐만 아니라 구작에서 보여줬던 그래픽 분위기와 게임 플레이 감각을 잘 살려낸 작품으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눈물나는 스토리, 충격적인 반전, 손맛 있는 액션, 그리고 이쁜 캐릭터까지 여러분이 원하는 것은 다 있는 니어 레플리칸트가 현재 50% 세일 중이라고 합니다. 폴아웃과 함께 nuclear apocalypse를 적나라하게 그려내고 있는 작품이죠. 메트로 엑소더스를 현재 한화 12,000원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의 전작의 그 뛰어난 평가에 이어 역시나 재미있는 게임으로 우리를 찾아왔습니다만 예약 구매 도중 갑자기 에픽게임즈 기간 독점으로 전환하는 바람에 많은 팬들의 원성을 산 작품이기도 한데요. 이제 기간 독점 이야기는 좀 잊어버리고 한번 플레이해보시는 것은 어떤가요? 발매 2년밖에 안 되는 triple A급 작품을 12,000원에 즐길 수 있다는 것은 확실한 메리트죠. 메트로 시리즈는 핵전쟁으로 멸망한 세상 중 러시아 지역에 살아남은 사람들이 지하철역으로 모여 또 다른 세력을 만들고 다투는 인간 군상을 잘 그려낸 작품으로 평가받는 시리즈입니다. 원작 소설보다 세계관을 충실하게 구현한 것으로 유명하며 게임을 플레이하면서 플레이어가 내리는 선택에 따라 엔딩이 갈리게 되는 게임이죠. 메트로 엑소더스는 그중 세 번째 작품으로 철저하게 지하철에서 스테이지식으로 구성되던 전작들과 달리 지상에서 semi open world 형식을 그린 게임입니다. jump scare가 조금 있는 편이긴 합니다만 FPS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세일을 잘 안하기로 유명했던 이 게임이 드디어 반값 세일에 들어갔습니다. Ultimate Edition을 54,900원에 구매할 수 있는 작품이기도 하죠. 이전까지 JRPG를 대표하는 작품 중 하나였습니다만 언리얼 엔진으로 제작되어 세밀하면서도 매력적인 캐릭터로 많은 인기를 얻은 작품이기도 합니다. 전작들이 정말 좋지 못한 평가를 받으며 무너져 내려서 테일즈 시리즈 역시 역사의 뒤안길로 가는 것 아니냐는 이야기를 듣고 있던 와중 무려 5년 만에 발매한 작품이기도 한데요. 모션 캡처와 함께 화려한 비주얼, 뛰어난 액션성, JRPG다운 파고들기 시스템 등을 이유로 메타크리틱 리뷰 점수 87점을 달성하며 시리즈의 부활을 알린 작품이기도 합니다. 후반부로 가면 갈수록 대사량이 늘어나는 아주 이상한 단점이 있는 게임이긴 합니다만 한편의 애니메이션을 보는 듯한 감상으로 한 번쯤 할인할 때 플레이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해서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그래서 스팀 할인 게임에 대해 이야기해봤는데요. 이외에도 정말 많은 게임들이 할인 중입니다. 타이니티나의 원더랜드도 20% 할인 중이고 본격 표류 게임 레프트, 노맨즈 스카이, 데드 바이 데이라이트, 서브나우티카, 시버리2 등 정말 많은 게임이 할인 중이니 여러분의 취향에 맞는 게임들을 한 번쯤 들어가서 살펴보고 구매하는 것도 좋은 구매가 되지 않을까요? 물론 어디 사는 누구처럼 사놓고 엔딩을 안 보진 않을 테니까요. 그쵸? 야, 진짜 푸느냐 엔딩 좀 봐라. 푸느느였습니다.